지금부터는 주식회사 태원을 한번 방문해 보겠습니다. 방문하시죠. 네, 지금 저기 그 주식회사 태원 전시 부스로 가는 길입니다. 네, 그 가스공사의 그 배지현님, 네, 이름 자꾸 까먹어요. 네, 오늘 마지막인데 그동안 뭐 어떻게 좀 힘들지 않으셨어요?
좀 힘들었는데 그래도 너무 좋은 경험 많이 하고 좋은 분들을 만나서 되게 반가웠습니다.
네. 네. 아, 네, 아주 긍정적인 것 같습니다. 네, 이쪽에 계신 분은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? 네네, 계속 물건 뭐 이렇게 나누시고, 그쵸? 에코백, 그쵸? 네, 에코백을 계속 이제 우리한테 공급을 해주셨는데 그동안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.
네. 네, 고생 많으셨습니다.
네, 예, 나중에 또 좋은 자리에서 뵙고요. 저희 회사는 여기 보시면 저희 CI가 있는데 그 태원이라고 저 CI입니다. 예, 그래서 오늘 마지막인데 저희도 그 많은 분들 도움 때문에 손님들 많이 오시고, 예, 좋은 결과 생긴 것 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. 보시면 요 제품이 절연 조인트입니다. 여러분들 이제 딱 보면 그냥 그 쇳덩어리 같은데 이 제품에는 신비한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. 네, 쇳덩어리 우리 일반적으로 이제 그 쇠는 도체죠, 도체. 도체는 전기가 통한다는 건데 이 제품은 전기를 5000볼트까지 전기를 저희가 여기가 인가를 하더라도 전기가 안 통합니다. 네, 그리고 속 안에 있는 가스의 또 압력은 바깥으로 누설되지 않는 아주 신비로운 제품인데 그 주식회사 태원에서 지난주 금요일 날 이 30인치짜리 가스공사에 쓰시는 가장 큰 사이즈, 가장 압력이 높은 클래스 600 30인치짜리에 대한 그 주요 기자재 등록 심사를 합격을 했습니다. 그리고 동시에 가스 안전공사에서도 이 제품에 대한 검사를 같이 동시에 진행하셨는데 그 가스 안전공사 검사도 합격을 했습니다. 네, 그래서 아주 그 어떤 의미가 깊은 제품인데 지난주에 완료됐으니까 사실은 이제 그 금방 끝났는데 이 페인트도 마르기 전에 저희가 이 전시 부스에 고객분들한테 이 제품을 소개시켜드리기 위해서 이 제품을 가져왔고요. 네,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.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사이즈, 가장 높은 압력을 견딜 수 있는 절연 조인트입니다. 그래서 이 절연 조인트는 우리나라 가스공사가 전국적으로 지금 약 5,000km 정도의 그 가스 공급망을 이제 그 시공을 해놓으셨는데 그 가스 공급망이 지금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. 그래서 그 신규 이제 그 가스라인들이 그 건설될 때 그 곳곳에 이 절연 조인트가 설치되고 이 절연 조인트는 가스 배관 자체가 그 지하 언더그라운드로 이제 시공이 되는데요. 언더그라운드는 그 corrosion 부식에 굉장히 취약한 환경입니다. 그래서 부식이 생기면 안 되겠죠? 예, 언더그라운드 지하에 가스관을 매설했는데 거기 부식이 생기면은 나중에 가스관이 가늘어져 가지고 가스가 누출이 되면 큰일 나겠죠. 그래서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cathodic protection이라는 그런 시스템을 적용을 합니다. 디자인을 적용하는데 그 cathodic protection 시스템에 없어서는 안 될 가장 중요한 기자재 중에 하나고요. 이 기자재는 가스공사에서 그냥 아무나 아무 회사에서나 사는 게 아니고 주요 기자재라는 아주 특별 관리 툴 안에 넣어놓고서 일정 검사를 합격한 회사의 제품만을 구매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한국에는 저희 태원이 유일한 회사고요. 이탈리아 회사 두 군데가 있어서 총 세 군데의 그 제작사를 가스공사에서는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. 예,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면 저희 주식회사 태원은 요 그 절연 조인트 관련해서 국내 1위 업체고, 이 큰 사이즈 말고 조그만 사이즈들은 가격 경쟁력이 굉장히 우수해서 최근 그 가스공사에서 구매한 그 7건의 발주를 모두 다 받아서 지금 납품했다는 그 설명을 부연 설명 드리고요. 지난 4일 동안 전시회를 이제 마무리하는 지금 시점인데요. 많은 고객들이 저희 회사 오셔서 상담도 하시고 그로서도 가져가시고 그 다음에 제 명함도 가져가시고 그리고 이제 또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못 오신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찍고 있는 겁니다. 그분들한테 이런 자료들을 나중에 공급해 드릴 계획이 있습니다. 네, 오늘 그 이 풍성한 자리를 마련해 주신 한국가스공사 동방성장팀의 우리 이재현 부장님께 다시 한번 감사 말씀 드리면서 나중에 또 이런 기회가 있으면 꼭 참여해서 또 좋은 성과 만들어 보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